안녕하세요, June입니다. 오늘은 모든 것의 시리즈 5번째 고블린통에 대한 모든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고블린통의 수비, 공격, 활용 방법 등 실전에 도움될 만한 정보들을 담았습니다. 우선 고블린통을 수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한 가지 알고 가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상대방이 친선전을 요청 시 내가 들어간 경우 또는 랭크게임 시 내 트로피가 상대방보다 높은 경우입니다. 상대방이 고블린통을 날렸을 때 보시는 것처럼 좌, 우측 타워 모두 고블린을 왼쪽, 오른쪽, 아래 순서대로 공격합니다. 이를 활용하여 가드를 타워 우측 하단에 놓으면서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해골병사와 얼음정령을 이용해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장면입니다. 이번엔 내가 친선전 방을 만든 경우 또는 랭크게임 시 내 트로피가 상대보다 낮은 경우입니다. 이번엔 좌우측 타워 모두 고블린을 오른쪽, 왼쪽, 아래 순서대로 공격합니다. 이를 활용하여 마찬가지로 유닛을 좌측 하단에 놓으면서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얼음정령과 해골병사를 좌측 하단에 놓으면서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두 장면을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내 트로피가 상대보다 낮은 경우와 높은 경우 각각 타워가 고블린을 제거하는 순서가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닛으로 고블린통에 피해를 하나도 안 입고 막는 방법입니다. 파이어 스피릿으로 보이는 위치에 놓으면 타워의 피해를 하나도 안 입고 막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bowler로 타워의 피해를 하나도 안 입고 막는 장면입니다. 다음은 해골군대로 타워의 피해를 하나도 안 입고 막는 장면입니다. 이를 역이용하여 고블린통을 앞에 던지고 통나무로 바로 해골군대를 제거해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토네이도를 사용하여 킹타워를 여는 방법입니다. 표시한 위치에 토네이도를 쓰면 고블린이 킹타워를 공격하게 됩니다.
이제 고블린통을 활용하여 공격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블린통 공격으로 낚시를 할 때 절대 타워 좌, 우측으로 날리면 안되는데 그 이유는 고블린통의 궤도가 이상한 게 너무 티가 나기 때문입니다. 또는 고블린통을 타워 너무 뒤쪽으로 날리게 되어도 궤도가 이상한 게 티가 나 상대방이 쉽게 눈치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블린통 낚시를 할 때 최적의 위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타워 정중앙에서 뒤로 한 칸, 두 칸, 세 칸인 위치에 놓는 게 궤도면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상대방이 눈치채기 힘든 위치입니다. 마지막으로 광부와 고블린통을 활용해 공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반드시 고블린통을 먼저 놓고 바로 광부를 놓게 되면 아슬아슬하게 광부가 먼저 타워에 맞으면서 고블린들이 안정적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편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오랜 시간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 도움이 되셨다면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모든 것의 시리즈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